OSEN 이소담 기자 그룹 하이라이트에게 팬클럽 라이트는 올해의 하이라이트 그 자체였다. 팬사랑으로 가득 찼던 연말 콘서트 현장이다. 22일 오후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 잠실 실내체육관에서는 하이라이트의 연말 콘서트 하이라이트 라이브 2017 Celebrate in Seoul이 진행됐다. 이날 하이라이트는 Celebrate, 어쩔 수 없지 뭐, Take On Me, 하이라이트까지 이어지는 강렬한 무대로 포문을 열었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감각적인 그래픽 등 LED를 활용, 볼거리를 높였다. 하이라이트는 잠실 실내체육관과 인연이 깊다. 모두 처음을 시작한 장소이기 때문. 지난 2010년 멤버들은 비스트라는 이름으로 이곳에서 첫 콘서트 Welcome to Beast Airline을 개최했으며 지난 6월에는 하이라이트라는 이름으로 첫 콘서트 Can You Feel It을 진행한 바 있다. 개월 만에 다시 같은 장소로 돌아온 하이라이트 용준형은 개월 만에 또 만나게 됐다. 1년에 많은 공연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 행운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다. 양요섭은 근황이라고 할 것도 없이 이번 콘서트에 총력을 다해서 한 달 반 정도 합숙훈련하다시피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 제 근황이 하이라이트 근황이고 하이라이트 근황이 제 근황이다고 손동운은 이번 콘서트가 레전드라고 하더라고 말해 관객을 기대케 했다. 데뷔곡 배드 걸을 비롯해 스페셜 쇼크, 비가 오는 날엔 등 비스트 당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들으로 추억을 소환했다. 연말 콘서트답게 하이라이트 어워즈라는 타이틀로 개인 무대가 소개됐다. 수상자는 다음과 같다. 최고 기술상 리코더 음악 요정 양요섭, 특수효과상 웃어야 뜬다 여장 용준형, 미술상 법기광의 자존심, 복근의 이기광, 최고희 순간 남친짤의 정석 윤두준, 베스트 댄스 퍼포먼스상 댄스 창시자 손동운, 올해 의 하이라이트 팬클럽 라이트, 양요섭의 별, 윤두준이 오늘 같은 밤이면, 용준 형의 사랑해, 이기광이 오해와와 드 라이크, 손동운의 알케미스트 등 감동까지 선사했다. 즉, 양요섭은 우연히 편의점에 가던 길에 하늘에 별이 하나 있더라. 그 별을 보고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고 나아가 황홀감까지 느꼈다. 여러분들도 가끔은 삭막한 마음이 들 때 문득 하이라이트라는 별을 봤을 때 비슷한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다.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위안을 얻고 감동을 받고 황홀감을 느끼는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 곁에서 오래 남아서 밝게 빛나는 별이 되고 싶다고 자신의 솔로 무대 별을 소개하며 오래 함께할 것을 다짐했다. 용준형은 무대 뒤에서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더라.
우리도 우리인데 우리보다 더 마음고생 많았겠다는 마음이 들면서 굉장히 감사하다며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말했다. 손동운은 추운 겨울 여러분들 덕분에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다. 여러분들도 우리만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면 좋겠다고 전했다. 끝으로 Guess Who, Hands Up 등 일본 활동곡 무대도 국내에서 최초로 만나볼 수 있었다. 시 30분, 숨, 픽, 션, 아름다운 밤이야 등 과거 히트곡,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Can You Feel It 등 최신 히트곡까지 이어졌다는 계획도 전했다. 용준형은 18년도에 동훈 군의 뮤지컬을 이어서 할 계획이다. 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다. 두준 군이 라디오 로맨스에 나온다고 말했고, 이에 윤두준은 현실은 일개 연예인인데 슈퍼스타 역으로 출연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용준형은 이기광, 양요섭과 함께할 내년 계획을 고민했다. 이에 이기광은 식사 나 한번 하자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윤두준은 굉장한 것을 준비했다고 말했는데 용준형은 저희가 콘서트 하면서 이렇게 실험을 많이 한다며 농담했다. 끝으로 용준형은 기대감을 드릴 수 있는 일들을 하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하이라이트는 지난 21일부터 23일까지 3일간 같은 장소에서 공연을 펼치며 연말을 팬들과 뜨겁게 보낼 계획이다. 비싸대 모진 코 사진 어라운드어스 제공 주식카톡방 슈퍼개미들의 매매법은 따로.